지난 유월 우리나라 경상수지 흑자가 백이십억 달러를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장 흑자 기록을 쓰고 있지만 지금 불황형 흑자 논란은 지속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이 내용도 좀 짚어보도록 하죠.
네, 한국은행이 오늘 발표한 이천십육 년 유월 국제수지 자료를 보면 지난 유월 경상수지 흑자는 백이십일억 칠천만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이렇게 경상수지는 이천십삼 년 삼월 이후 오십이 개월 연속 흑자 행진을 하면서 최장 흑자 기록을 다시 썼습니다. 한국은행은 올해 경상수지 흑자가 구백오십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흑자는 상품 교역에서 수출과 수입이 함께 감소하는 가운데 수입이 더 많이 줄었다는 점에서 이른바 불황형 흑자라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아이엠에프는 지난달 이십칠일 배포한 대외 부문 평가 보고서에서 한국의 경상수지 흑자가 과도하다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유월 경상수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상품수지 흑자는 백이십팔억 이만 이천 달러로 오월보다 이십억 팔천만 달러 증가했습니다. 지난해 유월을 뛰어넘어 이 상품수지 흑자가 최대 규모로 나타난 것인데요. 최정태 한국은행 국제수지팀장은 상품수지 흑자가 이렇게 늘어난 것은 국제유가 하락의 영향이 크다고 설명했습니다.